눈 덮인 산길을 오르고 있는 조용한 버스 안. 딸 모나미와 엄마 나오코는 제사를 지내기 위해 큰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버스의 움직임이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알고 보니 졸음운전이었고 그것을 알았을 땐 이미 늦었죠. 그렇게 버스는 절벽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사고 소식을 들은 남편 헤이스케가 급하게 응급실로 들어오지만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厳しい状況です。直子、直子、直子。
결국 아내 나오코는 숨을 멎게 되죠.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딸 모나미가 깨어나게 됩니다.
モナミ、今先生呼んでくる。
待って、ヘイちゃん。
그런데
私、直子よ。
何言ってんだ。
모나미의 몸속에 나오코의 영혼이 들어간 것이었죠.
違う。私、直子なの。私だって信じられないけど、本当なのよ。
死んだのはモナミってことになるのか。
私どうすればいい？
복잡한 마음은 뒤로 한 채 집에 돌아온 헤이스케는 정원에서 물을 주고 있는 모나미의 모습을 보고 아내 나오코를 떠올리게 됩니다.
ヘイちゃん、ヘイちゃんも手伝って。
거기다 턱을 쓰다듬는 둘만의 제스처로 그녀가 나오코라는 걸 확신하게 되죠.
やっぱり直子だ。
이내 도서관에 온 그는 나오코와 같은 사례가 있는지 조사해봅니다.
ここに一つ興味深い事例がある。コリーヌ・シモンという少女の身に起こった。ところが生還した彼女の人格は全く別人のものになっていた。その状態が2年間続いた後、少女の本当の人格が戻った。
책의 내용처럼 언젠가는 모나미가 돌아올 거라 믿고 두 사람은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죠. 한편 나오코는 모나미를 대신해 학교를 가게 됩니다. 당연히 40대인 나오코에겐 고등학생의 수업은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죠.
ダメだこりゃ。うん。
그래도 빛을 발하는 과목이 있었으니 바로 체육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무난하게 흘러가던 두 사람의 일상에 브레이크가 걸리는데
ヘイちゃん、あっちの方どうする？エッチ。
부부관계 때문이었죠.
まさか実の娘とセックスするわけにいかないだろう。
어쨌든 그것의 문제는 뒤로 하고 나오코는 언젠가 돌아올 딸을 위해 지금의 삶에 최선을 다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수능 발표 날이 다가왔죠. 그녀의 결과는
ほらね、あった。
どこどこ？ 0705。あった。
수능도 잘 봤겠다 기쁜 마음에 두 사람은 술을 마시며 오붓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そり残し。
그리고 오랜만에 과음을 했네요. 아내의 옷을 잠옷으로 갈아입혀주려고 하는데 딸의 모습이 보여 그냥 냅두기로 합니다. 그리고 어느새 나오코는 의대에 진학하게 되었죠.
病める人々にとって本当に必要なのは良き臨床医である。いい医者になってくださることを願います。
거기다 오늘은 수많은 동아리에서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었고 한 선배의 눈에 나오코가 들어옵니다.
ヨット部入んない？医者は体力勝負だから、今のうちに体鍛えとかないと。
그렇게 선배의 권유로 요트부에 가입하게 된 나오코.
前見て前見て。
何世代もかけて交配し、ダックスフントと いう品種を作ってしまった。
제대로 된 대학생활을 즐기며 제2의 인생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외출이 잦아지는 만큼 헤이스케의 외로움은 커져만 가죠.
あ、もしもし、私サークルがあるのでちょっと遅くなります。ごめんね。
의심이 많은 헤이스케, 그녀의 방을 뒤지기 시작하고 몇몇 증거들을 포착합니다.
土曜日本当にダメ？
ごめんなさい。
이러한 상황에서 그가 선택한 방법은
俺の気持ち分かってんだろ。
도청기를 설치해 전화를 염탐하는 것.
明日の昼迎えに行くよ。いつものカフェダヴィンチに1時。
다음날 선배와의 약속 장소로 가게 된 나오코.
過ぎた。
그런데 그곳에는
ヘイちゃん、なんで？
娘は悪いが、君とは付き合えない。諦めてくれ。
집에 돌아온 나오코는 이런 헤이스케의 행동에 폭발해버리죠.
恥ずかしくないの、こんなことして。私にプライバシーはないの。人生を楽しむ権利はないの。
そんなものお前にない。
私がちゃんと死ねばよかったのよね。
제2의 인생을 즐기고 싶은 나오코와 그것을 허락하지 않는 헤이스케. 서로를 이해할 수 없는 두 사람은 크게 다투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변화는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お父さん、私 どうしちゃったんだろう。
바로 모나미가 돌아온 것이었죠.
お母さんとバスに乗ってたはずなのに。
モナミ、
どうしたの、お父さん。
그녀의 기억은 당연히 버스 사고가 난 그날부터 쭉 멈춰 있었습니다.
毎日の乗ったバスが転落事故を起こしたんだ。お母 さんね、この2年近くモナミとして生きて、
헤이스케는 지금까지 모든 상황을 그녀에게 설명하죠.
そして医大にまで入ったんだ。
그리고 잠시 후 그녀는 두통을 호소하며 잠이 들게 되는데
モナミ。モナミ。
깨어났을 땐 나오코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へいちゃん。
直子。
그렇게 잠을 경계로 나오코와 모나미의 영혼은 바뀌고 있었고
お父さん。
モナミ？
이 두 사람은 각자의 의식이 있을 때 서로에게 편지와 영상을 남겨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합니다.
お母 さんがしっかり頭に叩き込んでおいてくれたおかげだな。
まなみったら。
헤이스케도 이러한 일상에 적응해 나가고 있었죠.
残念でした。直子。
어쩌면 그에겐 아내와 딸 모두와 만날 수 있는 지금이 행복했습니다.
ただいま。
하지만 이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죠.
最 近起きてるのが辛い。
나오코의 의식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もうへいちゃんに会えなくなっちゃうのかな。
やっぱりちょっと外出てみないか。
最後にここに連れてきてくれてありがとう。さよなら、へいちゃん。
그리고 이날 나오코의 영혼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모나미의 결혼식 날.
ああ、俺も今日まで生きててよかった。
ねえ、平助さんどこ行っちゃったのよ。
헤이스케는 한편으로 슬프지만 기쁜 마음으로 딸을 보내려는데
お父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녀는 헤이스케와 나오코만이 알 수 있는 제스처를 행하죠. 그때 그는 깨닫습니다. 앞에 있는 그녀가 모나미가 아닌 나오코라는 걸 말이죠.
ずっとお前だったのか。
하지만 이제 와서 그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그저 나오코의 행복을 바라는 것밖에 말이죠.
よかったんだよな。おめでとう。
이상 영화 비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